구글 검색의 끝일 수도 있습니다. 아마도 당신은 인생 전체에서 구글에 의존해 왔을 겁니다. 그러나 인공지능의 새로운 발전으로 인해 우리는 시대의 끝을 목격할지도 모릅니다. CGPT 대 바드 대결에서 시작되었습니다. 모든 것은 2022년 11월 오픈 AI가 혁신적인 챗봇인 CGPT를 출시했을 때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출시 후 단 5일 만에 100만 명 이상의 사용자가 이미 AI 도구에 가입했으며 2개월 후에는 이 수치가 1억 명까지 올랐습니다. 스위스 은행에 따르면 이로 인해 CGPT는 역사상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소비자 애플리케이션이 되었습니다. 챗봇의 모든 버즈가 일어난 이유는 사용자가 인터넷과 대화하는 방식을 혁신했기 때문입니다. 처음으로 사람들은 AI에게 질문을 던지면 사람과 같은 답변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CGPT가 세계에서 가장 인기 있는 검색 엔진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한 명백한 질문을 던지기 시작했습니다. 챗봇은 구글과 같은 전통적인 검색 엔진보다 몇 가지 주요한 이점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사용자들은 수백 개의 링크를 클릭하지 않아도 되었고, CGPT는 사용자가 원하는 대답을 한 곳에 모아서 제공할 수 있었습니다. 또 다른 주요한 이점은 CGPT가 검색뿐만 아니라 조언을 제공하고 실제 문제를 해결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사용자는 가장 인기 있는 로맨스 장르를 요청할 뿐만 아니라 아웃라인 작성을 요청할 수도 있었고, 최고의 코딩 언어를 요청하면 코드 오류를 수정할 수도 있었습니다. 이러한 이유로 CGPT는 강력하고 견고한 팬 베이스를 구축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나 챗봇은 여전히 큰 결점 하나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때로는 부정확한 정보를 제공할 수 있었습니다. 사용자들은 채팅봇이 때로 오래된 정보나 정확하지 않은 정보를 자신감 있게 제공하는 것을 빠르게 알아차리게 되었습니다. 더 나쁜 것은 CGPT가 출처를 언급하지 않는다는 것이었습니다. 이는 기술적인 지식이나 경험이 없는 사용자들이 잘못된 답변을 올바른 것으로 받아들일 수 있음을 의미합니다. 부정확한 답변을 제공하면서 교차 검증을 제공하지 않는 채팅봇은 사용자들이 완전히 신뢰할 수 없다는 것을 나타냈습니다. 이러한 비극적이고 중요한 결점 때문에 CGPT가 구글을 교체할 것으로 보이는 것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있을지도 모릅니다. 한편 마이크로소프트는 오픈 AI가 얼마나 도움이 될 수 있는지를 보았습니다. 이 기술 기업은 2016년부터 협력 파트너십을 모색하기 시작했으며 2019년에는 파트너십을 강화했습니다. 대규모 10억 달러 투자로 패스트 트랙 오픈 AI가 인공 일반 지능을 구축하는 노력을 돕게 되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2021년에 2배로 이 투자를 늘리고 2023년에 다시 늘려 이에 대한 약속을 보였다. 세부 내용은 알려지지 않았지만 S에 따르면 마이크로소프트는 오픈 AI에 100억 달러의 충격적인 투자를 했다.
보고서에 따르면 이 투자는 마이크로소프트가 오픈AI의 이익 중 75%를 획득할 수 있게 만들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회사에서 49% 지분을 유지하면서 오픈AI가 마이크로소프트의 클라우드 슈퍼컴퓨팅 플랫폼인 애저에 접근할 수 있게 해주었습니다. 이는 오픈AI가 기술을 더 빠르게 개발하고 기업과 개인에게 제공할 수 있게 해줍니다. 오픈AI는 이제까지 수익화 측면에서 큰 발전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자금 지원이 필요했습니다. 양측은 이미 이 제휴를 통해 혜택을 볼 수 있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오픈AI 서비스를 기업에 대해 널리 사용할 수 있게 했고 DALL-E와 ChatGPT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진정한 충격은 마이크로소프트가 enterprise를 대상으로 한 소프트웨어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구글을 위협하는 것은 마이크로소프트가 소비자를 대상으로 하고 세계 최고의 검색 엔진이 되고자 한다는 것입니다. 약 50억 건의 검색 요청이 응답되지 않는 것을 발견한 마이크로소프트는 대부분의 검색 요청이 3개 이하의 키워드를 사용하는 것과 사용자의 40%가 돌아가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결론은 전통적인 검색 엔진이 많은 사용자를 놓치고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사용자들을 더 잘 서비스하기 위해 새로운 시스템이 필요했고 인공지능의 능력을 이용한 새로운 시스템이 탄생했습니다. 2월 7일 마이크로소프트는 새로운 AI 기술을 사용한 빙의 출시를 발표했습니다. 이 새로운 검색 엔진은 현재 미리 보기 버전으로만 제공되지만 이미 큰 반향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ChatGPT와 전통적인 검색 엔진의 가장 좋은 부분을 채택하고 나쁜 부분을 없애 새로운 제품을 만들고자 합니다. 사용자는 데스크톱 버전에서 샘플 query를 작성하고 대기 목록에 등록할 수 있습니다. 빙의 혁신적인 점은 검색 기능과 채팅 기능을 결합한 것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에 따르면 검색 엔진은 GPT 3.5를 사용하여 을 만들어낼 수 있었습니다. 새로운 빙은 사용자에게 무엇이든 물어보세요 라는 간단한 메시지로 인사합니다. 사용자는 검색어를 입력할 수 있으며 키워드를 걱정하지 않고 인간과 같은 방식으로 질문을 할 수 있습니다. 검색 결과는 전통적인 검색 결과와 더 자세한 채팅 봇 답변으로 분류됩니다. 채팅봇의 답변에서는 정보 출처가 표시되어 있는데 이는 사용자가 자신에게 제공되는 정보가 부정확하지 않은지 확인할 수 있게 해줍니다. 이를 통해 사용자는 링크를 너무 많이 보지 않고도 복잡한 질문에 대한 완전한 답변을 얻을 수 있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새로운 빙은 서비스의 유연성을 유지하면서 사용자가 아직 AI 응답에 불편해하는 경우 검색 기능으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Prometheus 모델이라고 부르는 이러한 기능을 사용하여 사용자에게 더 유용한 결과를 제공하기 위해 GPT 3.5를 사용합니다. 이러한 롤아웃을 통해 마이크로소프트가 구글을 도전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인공지능으로 구동되는 검색 엔진인 빙은 검색 외에도 다양한 용도로 사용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빙은 이제 이메일이나 문자 메시지 초안을 작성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것은 가상 어시스턴트로의 천천히 이동을 시작할 수 있도록 식료품 목록이나 식사 계획을 준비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사용자는 결과뿐만 아니라 개념을 설명하고 코드를 다시 작성하고 아이디어를 제공하는 검색 엔진을 선호할 것입니다. 이것은 구글 바드에 이르러 이 기술 대기업의 마이크로소프트 CGPT와 빙 하이브리드에 대한 대응 시도입니다. 구글은 바드를 최우선 목표로 삼았으며 CGPT 대체에 대한 긴급 대응을 시도했으며 구글의 언어 모델인 람다에 기반한 대화 응용 프로그램을 위한 챗봇인 바드는 CGPT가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하지만 구글의 새로운 챗봇은 현재 정보에 대한 세부 정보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반면 CGPT는 2021년을 넘어가는 지식에 대해서는 한계가 있습니다. 구글은 바드를 신뢰할 수 있는 테스터에게 공개했으며 곧 일반 사용자에게도 공개할 계획입니다. 람다의 가벼운 버전을 기반으로 할 바드는 구글의 검색 엔진에도 통합될 것입니다. 구글에 따르면 업그레이드된 검색 엔진은 사용자가 검색창에 질문을 입력할 때 이미 익숙한 모습으로 나타날 것입니다. 바드는 인간적인 대답을 제공하고 이에 이어 사용자가 계속 물어볼 수 있는 질문에 대한 제안을 할 것입니다. 그런 다음 전통적인 검색 결과가 나타납니다. 이는 빙과 유사하지만 대중적인 발표를 기다려야 바드가 할 수 있는 일을 정확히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빙이 사용자가 콘텐츠를 생성하고 코드를 다시 작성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도록 기대합니다. 그러나 구글의 인공지능 책임자인 제프 딘은 구글의 평판을 보호하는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에 따르면 바드가 정확하지 않은 응답을 제공하면 CGPT가 똑같은 일을 하는 것보다 훨씬 더 심각한 결과를 초래할 것이라고 합니다. 이는 이미 구글을 신뢰할 만한 좋은 정보 출처로 인식하기 때문입니다. 최근 사건을 고려하면 제프 딘이 맞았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구글은 바드의 능력을 자랑하려고 2일 전에 기자회견을 열었지만 결과는 좋지 않았습니다. 한 사용자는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에서 발견한 어떤 새로운 발견에 대해 물었고 바드는 제임스 웹 우주 망원경에서 얻은 사진이라고 대답했지만 실제로는 거의 20년 전에 다른 망원경에서 촬영한 사진이었습니다. 이 부끄러운 성능은 알파벳 주식을 총 1,460억 달러, 그 총 주식 가치의 7.7%로 하락시켰습니다. 많은 전문가들은 이미 바드의 실망스러운 성과가 구글이 마지막에 서두르고 있기 때문이라고 의견을 제시했습니다. 결국 빙과 구글 사이의 이 경쟁이 어떻게 전개될지는 아직 알 수 없지만 빙의 인공지능 기반 검색 엔진이 우위에 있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지난 20년간 구글은 가장 많은 관심을 받았으므로 이제는 구글이란 이름을 작별할 때가 될지도 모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